你想想，你最后一次看到班费什么时候？
我都想一天了，我真的想不起来了。
你想想，你最后一次看到班费什么时候？
我都想一天了，我真的想不起来了。
你想想，你最后一次看到班费是什么时候？你想想，잘 생각해봐, 뒤 이하를. 你最后一次 마지막이죠. 마지막으로 看到班费 학급비를 본 게, 看到班费는 학급비를 보다입니다. 마지막으로 학급비를 본 게 是什么时候 언제인지를 你好好想一想 잘 생각해봐. 你想一想 혹은 你想一下 또 你想想 단음절 동사의 중첩이죠. 你想想你最后一次看到班费是什么时候？我都想一天了。 자, 都는 已经이에요. 이미. 想一天，一天은 하루죠. 하루 종일 생각해봤어. 이미 하루 종일 생각해봤어. 我都想一天了。我真的想不起来了。真的 정말 진짜로 想不起来了. 네, 기억이 안 난다. 생각이 안 나다요. 了는 변화이죠. 진짜 기억이 안 나. 想不起来. 자, 여기 보시면 기억이 안 나다. 想不起来. 그래서 不가 들어가게 되면은 할 수 없다이고요. 네. 기억이 나면은 得를 넣습니다. 想得起来.想得起来 기억이 나다. 想不起来 기억이 안 난다.
你想想，你最后一次看到班费什么时候？
我都想一天了，我真的想不起来了。
你想想，你最后一次看到班费什么时候？
我都想一天了，我真的想不起来了。